1995년 스코틀랜드 밀턴 마을. 한 여성이 자신의 애완견과 함께 다리 위를 산책하고 있었다. 그런데 애완견이 갑자기 멈춰서더니 허공을 향해 짖기 시작한다.
Ben, what's wrong? Calm down.
그리고 순식간에 15m 다리 아래로 뛰어내린다.
No! Ben! No, Ben!
개가 뛰어내린 다리는 스코틀랜드 작은 마을에 있는 오버턴교로, 오버턴경이 밀턴 마을과 마을 반대편에 있는 고성 오버턴 하우스를 연결하기 위해 120년 전 만들었다. 높이 15m의 단단한 화강암으로 축조된 이 다리는 마을 사람들이 오버턴 하우스 쪽으로 산책을 나갈 때 주로 이용하는데,
Let's go, Reishi. It's such a lovely day, isn't it?
이 마을에서는 40대 여성 헬렌 휴고는 평소처럼 자신의 애완견 벤과 함께 산책을 나선다.
Hey, wait, you're supposed to walk with me.
언제나 그랬듯 집에서 나온 헬렌과 벤은 오버턴 하우스로 향하는 길이었다.
Oh, you look happy and fit today. You fancy the weather, right?
그런데 다리를 중간쯤 건넜을 무렵에 갑자기 벤이 멈춰서더니 허공을 향해 짖기 시작하는데,
Ben, what's wrong? Calm down.
그리고 미처 손쓸 사이도 없이 15m 다리 아래로 뛰어내린다.
No! Ben! No, Ben! Ben! No, oh my God!
다리 아래로 떨어진 벤은 그 자리에서 죽고 만다. 그런데 헬렌의 개가 죽은 것을 시작으로 다리 위에서는 계속해서 끔찍한 일이 일어난다. 다리 위를 잘 가던 개들이 갑자기 허공을 향해 짖더니 다리 위에서 뛰어내려 죽는 일이 연이어 발생한 것이다.
How many dogs have we lost already? All the dogs in the town will be dead in this rate.
Yeah, so strange. Feels almost like a curse or something. Sarah's dog just jumped off the bridge yesterday.
가족처럼 아끼던 애완견들의 잇따른 죽음으로 마을 사람들은 슬픔과 불안에 휩싸이기 시작했다. 그렇게 죽은 개들은 어느덧 1995년부터 현재까지 50여 마리에 달하게 됐는데, 그런데 오버턴교에서 뛰어내린 개들에겐 몇 가지 놀라운 공통점이 있었다. 첫째, 개들이 다리를 잘 걷다가 갑자기 멈추더니 마치 뭔가를 본 것처럼 허공을 향해 사납게 짖어댄다는 점. 둘째, 개들이 뛰어내린 지점과 방향이 모두 똑같다는 점이다. 개들이 뛰어내린 곳은 마을에서 오버턴 하우스로 가는 다리 3분의 2 지점에 있는 난간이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뛰어내린 방향도 다리 오른쪽으로 모두 일치했다는 것이다. 셋째, 애완동물 중에서도 오직 개들만 뛰어내렸다는 점이다. 그 중에도 주둥이가 짧은 종이 아닌 주둥이가 긴 리트리버와 콜리 종들만 뛰어내렸는데, 오버턴교의 불가사의한 사건이 연일 언론을 통해 세상에 알려지자 오버턴 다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공포의 다리 혹은 죽음의 다리로 불리기 시작했다. 그러자 의문의 죽음을 밝히기 위해 동물학자와 심령술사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오버턴교로 몰려들었다. 그러던 2005년 왕립야생동물협회 책임자 데이비드 섹터는 놀라운 주장을 펼친다.
Dogs jump from the Overtoun Bridge because of noises emitted from nuclear submarines.
데이비드 섹터는 개들이 다리에서 뛰어내린 이유가 다름 아닌 핵 잠수함에서 발생하는 소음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오버턴교와 35km 떨어진 페슬레인 지역에는 해군기지가 있는데, 이곳은 핵 잠수함의 정박지로 핵 잠수함이 수시로 드나들면서 소음을 발생시키고 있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보통 핵잠수함은 50에서 120데시벨의 상당한 소음을 발생시키는데 사람보다 청각이 훨씬 발달한 개들이 핵잠수함에서 나오는 소음의 자극을 받아 순간적으로 다리에서 뛰어내리는 이상 행동을 했다는 것이다.
<laughs> That's absurd. Even though dogs have an acute sense of hearing, they can't hear noises of 50 to 120 decibels coming from 35 kilometers away. <laughs>
리버풀 대학의 동물 심리학 박사 데이비드 샌즈. 그는 개의 청각으로는 35km 떨어진 지점에서 발생한 소음을 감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곧바로 반박했다.
The real reason dogs jump off the bridge is because of minks.
그리고 개들이 다리에서 뛰어내린 진짜 이유는 밍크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실제로 밀턴 마을에는 밍크가 많이 살고 있는데 특히 개들이 뛰어내린 곳은 수풀이 우거지고 개울이 흐르고 있어 밍크가 살기 좋은 환경이었다. 특히 수컷 밍크는 영역 표시를 위해 악취액을 배설하는데 후각이 예민한 개들이 이 냄새에 이상 반응을 일으켜 뛰어내렸다는 것이다. 데이비드 샌즈 박사는 자신의 주장을 증명하기 위해 한 가지 실험을 증거로 제시했다. 오버턴 다리 주변에서 많이 서식하는 밍크와 다람쥐 그리고 쥐, 이 세 동물의 배설물에 대해 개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었다. 실험 결과 개 10마리 중 7마리가 다른 동물의 배설물에는 관심을 두지 않고 밍크의 배설물에만 민감하게 반응했다.
Minks? That is the most ridiculous thing I've ever heard.
Right. They weren't jumping off the bridge when there was more minks living in town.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과거에는 지금보다 더 많은 밍크가 서식했지만 이 같은 사건이 없다가 1995년 이후부터 개들이 다리에서 뛰어내린 점과 스코틀랜드의 많은 밍크 서식지 중에서 오직 오버턴 교에서만 개들이 뛰어내리는 것에 대해 의문을 품고 데이비드 샌즈 박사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I reckon it's because of Kevin Moy.
Kevin Moy?
Yeah.
Yeah, you're right. He's the cause of this disaster.
어린 아들과 단둘이 살았던 마을 주민 케빈 모이.
Oh, you got your.
어느 날 밤 어린 아들을 담요에 싼 채 급히 어디론가 향하는데 그가 향한 곳은 바로 오버턴 다리였다. 케빈은 다리 3분의 2 지점에 이르자 갑자기 멈춰서더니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다.
Ah! You're not my son! You're the devil! You've come to this world to destroy me!
그리고 갑자기 안고 있던 아기를 다리 아래로 던져버린다. 결국 아들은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케빈 자신도 아들의 뒤를 따라 다리에서 뛰어내린다.
Oh, the crazy Kevin! Yeah, it's the same spot. My dog jumped from the spot they jumped.
Surely Kevin and his son's curse is placed on this bridge.
마을 사람들은 케빈 모이와 어린 아들의 저주로 자신들의 애완견들이 다리에서 뛰어내렸다고 믿었다. 개들이 오버턴 다리에서 계속해서 뛰어내려 죽는 미스터리한 사건은 여러 주장만 있을 뿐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오버턴교 입구에는 애완견이 돌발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목줄을 꼭 묶고 건널 것을 당부하는 경고판이 세워져 있다.